야, 첫 번째 퀘스트 완료로 얻은 패션 티켓 사용. 써보자. 일반 패션이네. <laughs> 명품샵으로 초대해주는데요? 야, 이제 마비노기 모바일에 뭐야? 신발 얻은 거야? 에이, 뭐야. 명품샵이었는데 뭐야, 이상한 거 줘. 패션. 아, 내가 얻은 거보다 안 좋네. 사전 이야기 역시 개꿀이구만 하구만. 빠생! 몬스터 피통 위에 이 하얀 색깔 요거 게이지를 풀로 채워야 넘어지거든요? 브레이크 걸려서. 요거에 맞춰서 타이밍 잘 맞으면 얘가 스킬 올라가고 있을 때 안 빼고 그냥 스킬로 넘어뜨려도 돼. 밥 먹을 시간이다. 도대체 밥을 몇 번을 먹이는 거야? 또 식사 시간! 그만 좀! 그만 먹. 광역으로 죽여, 광역으로. 또 포시게? Windmill 광역. Windmill 광역으로 죽이고. 그렇지, 브레이크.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아까 나 왜 죽은 거야 진짜. 씨, 별거 아닌데. 무빙. 방역 스킬 아껴놨다가 나중에 식사 시간이 났으면 그때 써야겠다. 죽냐? 그냥 죽이자. 댄데덴덴데덴. 마지막까지 놈이 바라가네. 마무리! 자, 보상 뭐 들어오나 볼까요? 좋은 예감! 아! 컨텐츠 하다 보면 요런거 다이스 주거든요? 확률적으로 이렇게 대박 아이템도 얻을 수 있어요. 전설 아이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야, 시작부터 영웅 아이템 주는 거야? 이거 누를 때마다 업그레이드 되는 거거든요? 운 좋으면? 띠용. 실패하는 건데 이러면? 가자! 이러면 실패인데 그래도 영웅 아이템이네. 아예 시작부터 얘는 영웅템이구나. 그래서 업그레이드 가능한 건데 실패한 거죠. 네 번의 기회 중에. 요런 약간 도파민 올라가는 아이템 컨텐츠가 있어요. 훨씬 좋다 내 거보다. 첫 나의 감정 시작합니다. 126에서 263까지 거의 2배 데미지인데? 제발 200 이상만 떠라. 슛!
200 이상만 뭐야. 나이스! 228 좋았어요. 260까지 뜨는 건데 228 괜찮아.
어디 보자.
15렙부터 아씨 뭐야, 지금 못 끼잖아.
늘 조심하게.
야, 은근히 약간 도파민이 흐르게 하는 요소들이, 컨텐츠들이 많아. 아까 보니까 막 일반 장비 뽑기 할 때도 뭐 있고. 이 게임에 스텔라그램 같은 게 있네요. 아침형 인간 뭐 이런 거 있어.
오늘 좀 괜찮은데?
근접 딜러. 나를 표현하는 키워드? 인프제. 첫 스텔라그램 작성 특별 선물도 있는데요?
오늘 좀 괜찮은데?
미리 보기. <laughs> 이게 뭐야? 베스트 스텔라그램 이벤트래. 새로운 동료, 친구, 별이 되어준 운명, 아래 카드 중에 오늘의 스텔라 픽을 골라주세요. 접속 중. 랜덤으로 하는 건가봐. 이게 나는 까무잡잡한 형님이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모자 비뚤어지지 않았겠지?
스텔라 픽. 스텔라그램 마비노기에서 친구를 사귀어볼까요? 나만의 프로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 게임이 게임만 그냥 게임 내에 뭐 던전 몬스터 잡기 뭐 이게 다가 아니라 사람들이랑 막 좀 친하게 지내고 커뮤니티를 좀 많이 활성화하려는 이런 게 보여요.
무서운 패션 되게 멋있었는데.
여기다 친구 좀 사귈 수 있으면 나도.